네, 안녕하세요. 준하의 장난감 세상입니다. <laughs> 네, 제가, 제가 일주 조금 넘어서 찾아뵙는데, 뵙는데요, 제가, 어, 어, 슈퍼 베이스볼 카드, 아, 슈퍼스타 베이스볼 카드. 이게 왔거든요? 네, 친구가 제가 같이 샀는데, <laughs> 네, 친구가 전원이 꺼져 있어가지고, 전원 꺼져 있다 그랬어요. 그리고, 그리고 이 추가로, 추가로 그 인터넷을 시켰는데 이게 들어있더라고요. 중복인 거는 친구 주기로 이제 따로 빼놨고요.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는 한 삼 편, 이 편으로 나눠질 것 같고요. 그때그때 <laughs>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자욱, 이명기 골드사인, 골드사인. 네. 네, 그리고 삼성 김건한, 오, 넥센 김, 베, 배임찬? 배임찬 이름이 진짜 특이하네요. 김영민도 넥센, 전 엘지랑 두산이랑, 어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케이티 세 구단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. 두산 베어스 김재환. 아, 잘 안 보이시는구나. <laughs> 저만 모르고 떠들고 있었네요. 신현철. 그 다음에 와이번스 김도현, 타이거즈의 신창호, 진갑용, 안방만이 진, 진갑용이네요. 기아 김주형, 와이번스 문광, 어, 넥센 히어로즈 김영민. 배임찬이 몇 개야? 하... 배임찬, 김도현. 아, 이렇게 세 개 주기로 했습니다. 친구는 중복만. <laughs> 아니다. 그건 좀 성의 없죠? <laughs> 몇 장 더 주도록 하고요. 그건 뭐 개인정보니까. <laughs> 네. 네, 그렇고 일단, 일단 이렇게 팩이 왔습니다. 왔고요. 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, 오늘은 이게 몇 팩이죠, 이게? 이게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 팩이니까 얘도 열 팩일 테니까 총 스무 팩이죠. 오늘은, 오늘은 세 팩 개봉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섞어서, 섞어서, 섞어서 하나, 둘, 셋. 세 팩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이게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이미 알고 있어요.
뭐 영상으로 찾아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 건 아닌데, 다만 좋은 카드가 뽑혔으면 하는 그런 기대에 있는 마음, 또 궁금한 <laughs> 호기심, 그런 것들 때문에 사게 됐고요. 어, 대체 몇 장이죠? 네, 다섯, 여섯, 일곱 장. 일곱 장 들어있고요. 일곱 장 들어있는데 어떤 카드들 있을까? 오케이, 엘지. 엘지, 현재윤, 몰라요. <laughs> 네, 엘, 정훈 들어봤어요. 롯데 정훈. 아우, 이범호, 기아. 기아의 이범호. 삼성의 권혁. 롯데 김승회 유명할 것 같아요. 기아 타이거즈 김태영도 괜찮고. 아, 얘는 광고지구나. 여섯 장 카드는 여섯 장이고, 아, 선수 카드가 여섯 장입니다. 두 번째 팩. 너무 제잘제잘 떠들고 막 혼잣말해도 너무 혼잣말 하시는데요 라는 뭐 악플 같은 거 달지 마시고요. 네, 너무 뭐라 그러지 마세요. 저는 나름 원래 이래요. 이렇고. 아, 입 쫙 벌리고 이거 뭐예요. 이, 이, 이 카드는 지금 두 번째 봅니다. 네, 임경완, 와이번스. 와이번스의 임경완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삼성의, 잠깐만요. 네, 정영식. 정영식, 오케이! 이종호! 이종호. 이종호. 엘지 트윈스 최경철. 네, 제 엘지 팬이기 때문에 별로 좋은 카드 아닌데, 이래도 <laughs> 그냥 참아주시고요. 네. 넥센 히어로즈 이성열. 김태완! 한화 이글스. 들어봐서 그래요. <laughs> 네, 세 번째 팩. 세 번째 팩, 오늘은 이 팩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, 어떤 카드가 나올까요? 아, 이거 대체 몇, 몇 장 나와나요? 이 광고만. 오케이. 오, 두산베어스 오재원, 이한준. 두 번째. 엘지 트윈스 류제국. 네, 요즘에 못하죠? 그 다음에 넥센의 오재영, 엔씨의 노상우. 노상우까지 이렇게, 이렇게 세 팩을 구입했고, 멘탈로 그냥 준 것도 있고, 해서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뽑은 거. 능력치를 제가 일일이 <laughs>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, 네, 그런 거고요. 네, 한번 그럼 이따 봅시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